안녕하세요. 신축 분양 정보를 실시간 영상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하우스메이트의 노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있는 소사역 역세권 전세대 신축 아파트 등기 현장인데요. 오늘 현장 나와봤던 이유가 할인 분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서 인기가 너무나도 좋은 현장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보조주방이나 긴 통베란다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그 현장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물의 총 규모는 12층 건물에 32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부터 내부 영상 빠르게 소개 도와드릴 텐데 오늘 현장 너무나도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로 이동해 볼게요. 현관 왼쪽에는 총 8칸의 신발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도 이렇게 두 칸으로 파티션을 나눠 있는데 한쪽에는 액자, 한쪽에는 다양한 용품들을 두시기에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는 템바보드 그레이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정면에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내부가 보이지 않아서 더욱더 좋습니다. 안쪽을 한번 이동을 해 볼 텐데요. 거실과 주방이 보여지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메인 욕실 먼저 소개 도와드릴게요. 메인 욕실 안쪽에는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는 샤워 파티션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삼색 터치식 조명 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무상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운라이트 조명이 되어 있는데 곳곳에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집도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wainscoting 마무리가 되어 있는 소파 자리인데 5인용 소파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우측에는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을 시공을 해놨는데요. TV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3층에 올라와 있는데요. 정남향으로 보시면 되고 상층으로 올라가시면 더욱더 좋은 조망권과 채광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 디귿자형 주방과 함께 넉넉한 싱크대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우측에는 냉장고 자리 2대와 정면에는 키 큰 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용품 넉넉하게 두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싱크대의 상부장과 하부장은 무광톤이 아니라 유광톤으로 놔뒀기 때문에 쓰임새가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음식물이 묻어도 한번 닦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환기창 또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첫 번째 방 모습을 먼저 보실 텐데 다용도실이 포함이 되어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조그만한 다용도실이 있지만 반대쪽에는 통베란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의 대략적인 사이즈는 9자 정도 되는 방 사이즈를 보실 수 있고요. 베란다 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 안쪽에는 따로 수전이 놓아져 있어서 세탁기를 두실 수 있지만 통베란다 쪽에 설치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 현재 보시는 이 정면 사이즈가 11자 채 안 되는 사이즈라 넉넉하게 넣으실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정사각형 구조보다는 직사각형 구조의 방이 조금 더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통베란다의 모습인데요. 안쪽에는 1등급 보일러, 갤러리 창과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반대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길죠. 이 길이가 거의 한 8m에서 9m 정도 나오는 사이즈인데요. 왼쪽에 환기창도 두 개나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는 보조주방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요 도시가스가 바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밖에서 요리를 하시면 냄새나지 않아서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요 캠핑용품이나 다양한 장비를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요 전시용 상품이긴 하지만 시스템 선반을 별도로 이렇게 마련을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촬영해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래도 뭐 많이 크지는 않지만 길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도 파라솔 조그만 거 정도 놓으셔서 생활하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가 있는 세대나 없는 세대나 금액이 같아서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안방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은 에어컨 설치와 함께 대략 11자에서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안쪽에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의자만 놓으시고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 나중에 장롱을 두시고 침대를 두신다고 해도 충분할 것 같네요. 부부욕실은 여기 공기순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많이 크지는 않지만 간단한 샤워 정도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부천시 소사본동에 있는 현장입니다. 아파트 등기 현장인데요. 금액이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건축주 요청으로 저희가 금액 노출을 하지는 못하지만 꼭 한번 문의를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희 하우스메이트에서는 저렴한 역세권 현장이나 이렇게 저렴한 집들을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혹여나 내가 찾는 위치나 금액대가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자세한 현장 안내 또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